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택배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 택배가 뭔데 언박싱까지 하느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 택배가 뭐냐면은 포켓몬코리아에서 보내준 택배예요. 제가 이 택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여러분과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레츠고 피카츄랑 이브이 요거 카탈로그 같은 게 또 하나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카탈로그 같은데 닌텐도 스위치 관련 카탈로그 같죠? 이런 닌텐도 스위치 관련 카탈로그가 하나 있고, 이 플레이매트가 하나 있어요. 이 플레이매트가 뭐냐면은 제가 예전에 이제 팀배틀 후기 이벤트에 응모를 했는데 아마 거기서 1등을 당첨돼 가지고 보내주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기존에 파는 거랑은 조금 다른 제품이어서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플레이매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요렇게 있습니다. 기존에 팔던 거랑은 조금 다르죠. 자, 기존에 팔던 거는 이렇게 마크랑 이런 게 좀 작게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마크가 크게 돼 있는 거예요. 기존에 있던 것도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기존에 요거는 판매용으로 만들어서 팔았던 제품입니다. 비교를 해보면은요, 요거는 이제 보면은 여기 팀배틀 마크가 여기 위에 조그만하게 있고 피카츄, 레쿠자가 이렇게 따로따로 크게 그려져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받은 플레이매트에서는 이 로고가 되게 크게 박혀 있고 레쿠자와 피카츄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있고요. 이렇게 번개 모양 같이 이렇게 바로 되어 있습니다. 이 플레이매트는 제가 알기로는 그 대회 때 사이드 이벤트에서 3000포인트를 모은 분들에게 교환으로 줬던 상품이에요. 이게 돈으로 팔던 상품은 아니고 사이드 이벤트에서 3000포인트를 모으신 분에게 교환을 해서 줬었는데, 제가 알기로 첫날에 3000포인트를 또 모았는데 이게 수량이 부족해가지고 교환을 못 해가신 분도 있더라고요. 다른 걸로 교환해가지고 그만큼 조금 희소성이 있는 플레이매트입니다.
또 이렇게 부족한데 영상 올려가지고 1등으로 돼가지고서 또 이렇게 받게 됐네요. 감사합니다. 자, 요 플레이매트도 기존 플레이매트와 동일하게 좀 두툼합니다. 요 한국 플레이매트가 좀 미국이나 그런 플레이매트에 비해 좀 두툼한 감이 있어요. 그리고 좀 퀄리티 같은 것도 좋고요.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요게 이렇게 통에 들어서 왔는데, 이게 제가 받을 때는 되게 좋은데 요 통을 또 쓰지는 못하고 이제 매트가 두툼하다 보니까 그냥 가방에다가 말아서 넣어 놓으면은 이게 풀리더라고요. 풀려가지고서 막 난장판이 돼가지고 따로 매트 케이스를 또 구매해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플레이매트, 근데 제가 플레이매트가 기존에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사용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보관을 하고 있을 건데 나중에 기회 되면은 여러분에게 또 이벤트로 제가 나눠드릴 수 있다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런 상품을 주셔서 제가 감사히 리뷰를 해보는데요. 요것도 조금 희귀하다 그래야 되나? 좀 구하기 힘든 플레이매트고요. 요거는 파는 분을 잘 모르겠어요. 파는 분이 있을지. 요것도 여튼 희귀한 플레이매트인데 다음번에 또 기회 되면 나눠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항상 제가 좀 부족한데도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올리면은 봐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하고요. 제가 또 다음번엔 다른 영상으로 조금 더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